오, 귀여워. 준범이가 좋아하는 거울, 거울. 좀만 기다려. 아빠가 굉장한 걸 갖고 왔어 또. 잠깐만 있어봐. 아드님 잠깐만요. 너무, 야, 너 무게가 너무 상당한 거 아니니? 처진 거 같은데? 가만히 있어봐. 으아! 우와. 야, 침 나오고 난리 났다. 야, 오야. 오이구야. 그렇지. 우리는 배려기. 우와. 나게 해요. 그렇지. 우와. <gasps> 농배래. 아, 드디어 이런 날이 오다니. 또 벌써 이유식. 절구로 갈면 되네. 15g 넣었으니까 이걸 갈으라고? 그래도 암만 그래도 똥별이 처음 사람 음식 먹는 건데 시판을 할 수 없지. 투덜거리지 않겠어. 이거 언제 다 갈아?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내가 열심히 만들어줬는데 맛있게 먹어주면. 우리 쭌범삐의 첫 이유식. 어디 카메라 어디가 제일 잘 나와? 잠깐만 일단. 이유식하는 거 알아요? 어, 알아요. 아, <laughs> 기분 좋아졌어? 이제 밥상인 거 아셔야 돼요, 이제 이거. 띵동댕 척척 요거 흘릴 수도 있으니까 턱받이.